네, 안녕하세요. 네, 조선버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차를 운행을 안 하고 좀 세워놓는 상태에서 제가 동영상을 찍어 봅니다. 자, 오늘 하루도 또 우리 회원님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이 차량은 뉴 그랜버드 실크로드입니다. 이 차량은 관공서에서 사용하던 차량이고요. 자, 제가 한번 외부하고 내부를 한번 자세하게 또 한번 우리 여러분께 한번 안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사실은 참 제가 좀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뭐 여러분께 손보이고 필요하신 분 있으면 뭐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이제 그 관공서에서 사용하던 차량이고요. 지금 저희가 가져와서 뭐 교환할 거 싹 교환하고 또 수리할 거 싹 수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게 며칠 세워놔도 에어도 안 내려앉고 아주 완벽합니다. 예. 차를 아주 사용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뭐 이제 외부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안에 들어가서 한번 여러분께도 실내, 실외, 하부 전부 다 깔끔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우등입니다. 우등 29석, 30석 같아요. 내가 이제 시동을 한번 걸고 여러분께 한번 자세하게 안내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안에 불 좀 켜고요.
전주 북서해수로에서 2차로 막고 교량보수 공사 중입니다. 국도 38호선 안동 한보사교
자, 이 차량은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여기 항공 선반 밑에도 이렇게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차량이거든요.
중앙분리대 도시연결고가로는 국도 43호선 방향으로 1차로 구간 2차로 통제 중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여기 30석 같아요. 30석. 예, 30 운전석까지 여기 보조석까지 30석 같습니다.
관리청에서.
자, 지금 이제 뭐 주행거리는 지금 14만 6천 킬로 탔네요. 14만 6천 킬로 탔고요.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음향 시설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음향 시설 잘 돼 있고, 이 차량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윌링하고 이게 지금 뭐야 그 이카스라 그래 가지고 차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이제 커브 틀 때 차가 반대 차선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옵션까지 다 들어있는 거고요. 자, 리타더 4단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여기도 뭐 백미러 열선, 그 다음에 언덕길 후진 안전장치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아주 여기 이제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내비게이션까지 예, 다 달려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환풍기, 그 다음에 이제 에어컨 아주 뭐 깨끗합니다. 예, 연식이 참 연식은 말씀 안 드렸는데 연식은 2012년식입니다. 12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웬만한 뭐 14년, 15년식보다 상태가 월등히 아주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하이패스 카드가 돼 있고요. 블랙박스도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 한번 요 뒤에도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뭐 무선 마이크도 좀 달아놨고, 예, 음향 시설이 좀 돼 있어요. 이 차량은. 예, 지금 이제 뭐 군청에서 사용하던 차량인데 아주 뭐, 예, 요 밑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음향 시설이 이렇게 설치를 해놨네요.
대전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는 취업이 고민인 구직자라면 취업 준비부터 취업 성공까지, 직원 채용이 고민인 기업이라면 구인 홍보부터 맞춤 인재 채용까지 도와드릴 수 있는 맞춤형 취업 지원 플랫폼입니다.
보니까. 이 차량은 뭐 아무튼 봤을 때 출고 당시에는 아마 풀옵션으로 뽑으신 것 같아요.
구직뿐만 아니라 국민매일 함께하는 취업과 복지 파트너 대전 고용복지 센터는 여러분의 믿음이고 희망입니다.
아주 제일 좋은 풀옵션으로 뽑으신 것 같아요. 뭐 사실 이게 관공서에서는 뭐 네 돈이냐 내 돈이냐 제일 좋은 걸 가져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제일 좋은 등급으로 뽑으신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냉장고도 자동으로 전자동으로 돼 있는 거고, 삼성 TV 43인치 큰 게 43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나를 힘들게 하는 그 고민을 나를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나가는 지하철.
아무튼 이렇게 큰 거 달려 있고요.
비록 시작은 어렵지만
자, 일단은 뭐 버스는 중요한 게 또 일단 하부잖아요. 그죠? 하부가 또 얼만큼 또 깨끗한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이게 리모컨도 다 돼 있어요. 지금 뭐 TV 리모컨, 그 다음에 뭐 그 저기 어디야 뭐 스카이라이프 뭐 이런 것들도 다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제 한 밖에 나가서 한번 여러분께 또 자세하게 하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뭐 작업하면서 봤는데도 하부는 뭐 부식되고 이런 데는 거의 없어요. 예. 지금 타이어도 뭐 90% 이상 됩니다. 타이어도 90% 이상 되고요. 여기도 한번 하부 한번 가볼게요. 사실 지금 뭐 4시 반인데도 벌써 날이 어둑어둑해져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예, 그래도 만약에 나는 이 차를 꼭 사고 싶다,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은 아주 그냥 밝은 대낮에 다시 한번 찍어서 그냥 이렇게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예.
깔끔합니다. 화물칸도. 이게 실크로라서 그런가 여기 지금 위하고 여기하고 아주 그냥 높이가 엄청 높네요. 화물칸도 크고요. 자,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가 이제 지금 이제 preheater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앞에 오토 구리스, 자동 구리스 다 되어 있습니다. Preheater하고 여기 이제 오토 구리스 넣는 여기 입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뒤로 한번 가봅니다. 자, 뒷타이어도 한 90% 이상 됩니다. 예, 뒷타이어도 90% 이상 되고요. 아, 지금 약간 어둡긴 어둡네요. 자, 옆에 한번 여기가 이제 에어 분배기실이죠. 자, 네, 여기가 에어 분배기실입니다. 자, 엔진 옆쪽을 한번 열어볼게요. 차저번호가 잘 보이네요. 자, 후방 감지기도 되어 있고요. 저기 위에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고요. 자, 한번 뒤에 트렁크를 열어볼게요. 아주 엔진 소리가 짜랑짜랑 아주 아주 힘이 넘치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인터쿨러랑 라제다죠. 자, 여기가 이제 DPF실입니다. 자, 자, 여기도 타이어도 아주 좋고요. 타이어 뭐 6짝은 전부 다 90% 이상 됩니다. 자, 이쪽 하부 한번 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배터리 칸이죠. 예, 배터리 칸이고요. 여기가 전장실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한동안 안 쓸 때 배터리 방전되지 말라고 이렇게 스위치도 하나 또 저희가 하나 설치를 해놨습니다. 차는 뭐 완벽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뭐 안내를, 감히 안내를 하는데 차는 아주 연식에 비해서 완벽합니다. 자, 이 차량은 물론 뭐 30석 우등이지만 46석으로도 저희가 구조 변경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46석이 꼭 필요하시면은 저희한테 오셔서 말씀하시면은 저희가 18년 19년식 의자 기아 그랜버드 아주 새거 그게 두 석이 있는데, 예, 그거 46석으로 교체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도 하루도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